오잖아! 오잖아! 문 열어 이 미친! 예, 아하, 나하, 비하. 아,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아니, 왜 애초에 공포게임이 유행을 하는 건지. 아, 좀, 아니야. 요새 유행 약간 슬슬 끝나가는 무렵이어가지고 오빠가 아, 이거 안 되겠다, 해야 된다 해가지고 내가 싫다, 안 된다 하는데 오빠가 시켰어.
<laughs> 야, 왜 내 탓을 해?
아니, 오빠가 하라 그랬잖아. 짧다 하는데 와! 아니, 조이님 또!
아니!
오늘 비명들을 준비 완료.
아니, 조이님! 아, 가볼게요.
Her name is Poppy.
파비. 아, 존나 무섭게 생겼어요. Shut up, Poppy. I don't love you. 아, 귀엽다. 아니, 안 귀여워. 나가고 싶어요. 방종하면 안 돼? <laughs> 왜 들어온 거야, 주인공 멍청한 놈? 아, 귀여워. 아니, 안 귀여워. 새로운 미션? 3시간 안에 엔딩 보기 10,000원이요? 아, 3시간 안에 쌉 가능이지.
좀 렉 걸려서.
아, 렉 걸려?
어? 너 뭐 눌렀니?
뭐 눌렀니? 아이, 그 참.
아, skip 안 됨? 아, sorry.
아, 오빠 나 10,000원 못 받게 하려고 지금.
아, <laughs>
<laughs> 아, 문 열라고! 야야, 틈 있잖아. 여기 왜 문을 못 열어? 초록색.
저 기차 색깔 순서 아니야?
아, 초록, 핑크, 노랑, 빨강. 초록 뭐였지? 빨강. 와, 오빠 천재야! 와! Playtime. 어? Giving pass. 아, 이렇게 집어올 수 있대. 개꿀인데? 나도 줘. <laughs> 어이구. 아, 열렸다. 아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아, 여기 새끼, 새끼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니, 여긴 이렇게 깜찍한데 얘는 이렇게 무섭다니까? 어? 응, 하이파이브. 오! 어? Your friend 서기. 와, 씨, 너무 싫다. 이거다. 몸빵. 아, 됐다. 하하. 어? 없어. 봐봐, 없어졌잖아. 아, 뭐 있는데. 아, 또 왜 어두워. 나 가기 싫은데.
2시간 49분 남았습니다.
2시간 49분 남았다고? 20분이나 있어? 아! 하, 오빠가 할래?
파이팅.
오빠가 하면 난 열심히 에라이씨.
파이팅. 뛸 수 있어 너. 그리고.
뭐?
아, 4개 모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까 그거? 그래서 여기다 하나씩 끼우는 거지.
아, 그런가? 오빠가 좀 발견해줘. 내가 시야가 짧아서.
아, 저 하나 있다.
근가요?
저 선반.
어디?
반짝이는 거. 왼쪽에 있잖아.
왼쪽에?
시야 진짜 짧구나.
내 유일한 약점이야. 하나 어딨지? 어딨지? 어디 보자. 여기 있다! 아싸! 아, 1을 눌러야 하는구나. 그냥 영어를 못 알아듣는데. 몰라, 아저씨가 화내는데 그냥 우린 찾으면 될 것 같아. 야, 한국어 몰라? Do you know Korea? Do you know 연아킴?
강남 스타일.
<laughs> Do you know Anaby? 어딨지? 아니, 어떡해. 나 3시간 안에 깨야 하는데. 하나를 찾아야 하는데.
아니, 초록빛 돌고 있는 건데. 어? 초록빛? 가봐, 내려가봐. 오빠 초록빛 본 거 같아. 생각보다 잘 보였던 걸. 어? 저거 아니야?
아!
아!
아, 사실 오빠도 시야 좁았던 거이.
맞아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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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손! 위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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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꺼. 아, 그거 아니야? 감자탕집에 있는 거. 어! 아! 그만해! 와! 키티 시스타님이 2,000원! 아, 녹슨 거구나. 피인 줄 알았잖아요. 와, 가보자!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뭐야, 안 돼요. 뭐야?
이 파워 있어야 된대.
미안, 영어를 못 읽어갖고. 아하! 아하하하! 어, 깜짝이야! 어? 눈깔에 나 따라온다. 안녕. 여기서 뭐라 적혀 있는지.
친구 만들기 1960년.
아, 친구? 아, <laughs> 장난감 만드는 건가 보다. 인형이 막 다 쳐다봐. 개무서워. 야, 눈 깔어 이 자식아! Nobody, nobody, nobody wants you.
아, 아무도 인형 없이는 옆.
아, 여기다 인형을 놔야 돼? 오, 아까 걔다 그 부서진 귀염이. 아, 그만 쳐다봐. 부담스러워. 오, 완전 귀여워. 뻥제. 나 여기 어딘지 아는데 어떡하지? 야, 이거 갈등 온다, 야. 으아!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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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미안해요. 미안해, 미안해. 뿡뿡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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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! 아니, 들어가, 들어가. 뛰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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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뛰어줘. 뒤에. 아! 하지마, 하지마, 진짜 진심으로. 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야! 오잖아, 오잖아. 문 열어, 이 미친놈아. 달리라고, 이 멍청한 놈아. 달리. 아, 씨, 誰も知らない未来. 아, 못할 것 같아.
멈추래.
멈추라고 싫어!
Run, stop, go back, danger.
이거 뭐 누가 적은 우냐? 걔가 적은 거잖아. 허기워기 그 새끼가 적은 거잖아. 여기 뽀삐 있어? 뽀삐. 아! 아! 뽀삐! 뽀삐 찾았는데? 아!
You opened my
아! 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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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해줘! 어? 끝났어?
어? 원래 이렇게 짧나?
진짜 끝이야?
내 5,500원!
막 허기워기나 뽀삐 나와가지고 왁 하는 거 아니지? 아 깜짝이야! 아이스크림 파이님 10,000원 미션 성공! 와! 고마워요! 10,000원 고마워요! 아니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도는데? 다른 게임 할까요 그러면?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S! 예! 아! <laughs> 먹으면서의 그 포만감과 혀의 감각, 그 맛있는 감각이 너무 좋아.